여기는 통영권 근거리 섬인 한산도 북쪽 관암항입니다. 자, 관암항으로 지금 호래기에깅 출조를 했습니다. 자, 우리 바로 이 김재찬 회원님으로부터 지금 어, 한산도를 비롯한 남해 동부권 호래기 낚싯대로 에깅 출조를 했을 때 어떤 장비, 어떤 용품을 또 준비를 해와야 하는지 직접 오늘 낚시를 하기 위해서 어, 가져온 그런 용품들을 직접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지금 태클 박스가 상당히 큽니다.
네.
뭐 호래기에깅 뭐 오래 하신 분들이야 뭐 어떤 장비, 어떤 용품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훤히 꿰뚫고 있겠지만, 또 이렇게 이제 낚시를 시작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초보 같은 경우는 어떤 뭐 용품을 얼마만큼 준비해야 되는지 일단 상당히 궁금하기도 하고, 누구한테 또 뭐 직접 물어보기도 좀 그렇고 해서 고민하는 분이 많거든요. 오늘 우리 김재찬 씨가 호래기에깅 출조를 했을 때 가져온 용품들, 어떤 용품을 얼마나 가져왔고 왜 이런 정도는 가져와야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뭐 지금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뭐 샵이나 이런 데 가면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는 뭐 스-, 스테 하나랑 오빠이식으로 이렇게 채비가 이 단으로 채비가 되어 있는 기성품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
아, 그러면 지금 보면 준비를 해오신 게 우리가 이제 그냥 스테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일반 저 에기 소형 에기고, 오빠이 스테는 저기 이제 소프트 에기 말랑말랑 소재된 소프트 에기인데, 요 두 개로 구성된 기, 기성품이 있다는 거죠.
저, 네. 예, 오빠이. 예,
지금 나가보면요.
예, 예. 뭐 요 회사에 가보면 이렇게 세트로 되는 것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컬러나 침강 속도별을 하기 위해서 여러, 여러 가지 컬러와 여러 가지 침강 속도를 구비해서 그날 상황에 따라 사용하고 있습니다.
호래기 에기가 지금 일 점 오부터 한 일 점 팔오를 가장 많이 쓰죠.
예, 일 점 팔오까지.
어,
일 점 오가 제일 비중이 제일 높고요.
음,
예, 뭐 구비 비용은 뭐 일 점 오호, 일 점 팔오 한 칠 대 삼 정도?
칠 대 삼 정도고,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오빠이는, 오빠이도 소프트 에기도 오 센티미터 타입도 있고, 이렇게 때에 따라 하드 타입도 있습니다.
소프트 에기요. 예. 어, 아, 지금 요즘 또 유행, 유행하고 있는 게 이제 재질이 말랑말랑한 게 아니고 좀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,
딱딱한 하드 타입. 예. 그리고 이제 고활성기가 되거나 호래기 사이즈가 크면 이렇게 한 시즈, 한 사이즈 up된 소프트 에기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
어, 아, 지금 작은 게 지금 저기 오 센티미터짜리고, 큰 건 그래도 한 칠 센티미터, 한 칠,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
예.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도 있고 칠 센티미터 타입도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거의 뭐 선상용이나 이렇게 사용하고.
아, 이게 칠 센티미터짜리. 일단 준비를 해오는 게 낫겠네요. 이 길이별로.
예, 뭐 길이별 컬러 다르게 몇 가지 준비하시면 되고, 기본적인 팁은 아래 채비 스테 색깔이랑 소프트 에기 색깔은 반대적인 색깔을 구입하시는 게,
네. 아, 장착을 할 때, 아, 예.
네, 하시면 그날 상황에 따라 오빠이에 탔을 때 이 컬러가 잘하면 스테도 이제 다음 컬러를 바꿀 수가 있고, 두 개 다른 컬러를 하면 로테이션 하는 그런 범위도 줄일 수도 있고, 예, 빨리 간파할 수도 있고, 예, 그런 팁이 있습니다.
음, 음, 아, 그날 잘 통하는 색 컬러를 빨리 조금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다 이 말씀이야. 자, 그리고 지금 뭐, 저, 저, 에기하고 소프트 에기는 이렇게 이제 호수별로 색상별로 준비를 좀 많이 하는 게 낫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, 지금 그, 어, 에기하고 소프트 에기 말고도 지금 또 필요한 용품들이 있거든요.
예, 일단은 아까 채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소형 집어등이라고 하는데 집어 개념보다는 자기 채비가 도착된 지점을 알기 위한 도 있고, 상층에서 물었을 때 초리대에 전달되는 액션보다 이 소형 집어등이 반응이 먼저 하기 때문에, 예, 사용하시면 비거리도 조금 늘고 이제 상층에서 물었거나 자기가 자기 캐스팅이 어느 지점에 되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소형 집어등을 뭐 사이즈별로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, 어, 음, 아, 지금 준비하신 건 어떻게 되죠?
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쓰리 에스 타입이고요.
아, 아, 지금 소형 수중 집어등 같은 경우 이름은 집어등이지만 실제로 집어 용도보다는 입질 파악, 채비 투척 지점 확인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비거리를 늘리는 원통성 향상, 이런 기능이 더, 더 강조된다 말씀하시네요.
요거는 투 에스 타입. 예. 예, 약간 예. 어, 호래기가 민감하다 할 때는 이거 소형 집어등도 빼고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.
아, 그렇죠.
예. 기본은 이제 처음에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기본 세팅을 하시고, 물 컬러도 레드, 녹색, 화이트, 블루 이렇게 있는데 기본적인 녹색이나 레드를 처음에 사용하시면 그런데도
예, 그 다음에 이제 수중 집어등의 역할까지 알아봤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예.
예, 그리고 이제 뭐 아래 채비로 사용되는 미끌림을 억제하는 벵거리 구슬도 뭐 있으면 되고요.
음, 예.
벵거리 구슬이 없다면 직결로 하셔도 되고
아, 우리 저 폴라 가지바늘, 가지, 가지줄 다 하듯이.
가지바늘 채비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뽕돌의 역할은 에기를 몇 개가 없다 싶, 몇 개가 없고 바람이 불거나 깊은 지역이면 무게를 늘려주기 위한 소형 조개 봉돌을 몇 종류 가지고 다니셔도 좋습니다.
음, 아, 아, 조살봉돌 빌려서 에기 침강 속도를 높여서 빨리 가라앉게 만들 수도 있고, 예.
예. 이제 각종 이제 꼭, 예, 스냅 체결이고요.
스냅도래.
혹여 에기가 뭐 호래기가 바닥권에 있으면 이제 변형으로 이제 다운 샷 할 때는 이제 다운 샷 봉돌, 예, 요거는 지금 삼 그램에서 크게는 칠 그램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싱커. 지금 요 몇 그램짜리죠? 어, 지금 슈크리드 같은 경우는 오늘 준비하신 게,
쇼크리드는 오늘 준비한 게 일 점 이오 쇼크리드 준비했습니다. 바람도 좀 지금 좀 불고 해서 일 호는 좀 너무 약할 것 같고 평균 일 점 오에서 일 점 이오를 저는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